이 결혼 무효야.
남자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.
이딴 집안과 절대 결혼 못 시켜.
그러더니 테이블 위에 물컵을 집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주저없이 미연에게 물을 끼얹었어요. 허! 미연이 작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섰습니다. 차가운 물이 얼굴과 정장을 적셨습니다.
아빠, 뭐 하시는 거예요?
지수가 충격을 받아 소리쳤습니다.
어머니.
건우가 급히 어머니를 부축했습니다.
여보, 왜 그러세요?
여자도 완전히 당황하며 남편을 말렸습니다. 하지만 남자의 분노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
이 더러운 곳에서 당장 나와.
남자가 아내와 딸에게 소리쳤습니다.
나와, 당장.
아빠, 왜 그러세요?
지수가 눈물을 글썽이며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.
너도 빨리 나와.
남자는 딸의 손까지 잡아당겼습니다. 지수는 미연을 걱정스럽게 바라보다가 어쩔 수 없이 아버지를 따라 나갔습니다. 문이 쾅 하고 닫혔습니다. 룸에는 물에 젖어 떨고 있는 미연과 어리둥절한 건우만 남았습니다. 도대체 이 상견례 장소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